안녕하십니까. 이부터 등배부터 터망 이렇게 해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배는요, 이게 등지고 있는 모양이죠. 사람이 구부리고 구부리고 등지고 이쪽 바라보고 구부리고 사람이 이렇게 등지, 서로 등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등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옛날에는 북쪽을 이렇게 서로 등지고 그 북쪽을 싫어했나 봐요. 싫어했나 봐요. 그래서 서로 등지고 이렇게 등지고 싫어하는 모양, 이거를 북쪽을 가리켜서 북쪽이라고 이렇게 글씨를 만들었습니다. 북쪽 북입니다. 북, 북녘 북, 북, 북녘 북. 등지는, 서로 등지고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들은 북쪽을 옛날에 싫어했나 봅니다. 그래서 북녘 북, 등지고 서로 싫어하는 그런 싫어하는 곳 방향, 그게 북쪽이라고 그렇게 글씨를 만드나 봅니다. 등지고 싫어하는 방향, 그걸 북쪽이라고 옛날에는 생각했나 봐요. 옛날 고대 글씨 만들 때 그 사람들 마음이죠. 뭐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북쪽입니다. 그래서 북, 북쪽을 이렇게 등배, 등을 지고 있는 몸에서, 이 글씨가 몸이죠. 이 달 월자가 불소 들어가면 다 신체를 나타낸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몸, 우리 몸에서 이렇게 등지고 있는, 등지는, 등지는 역할을 하는 우리 몸, 등이죠. 등. 우리 몸 중에서 등지는 곳은, 등지는 부분은 등이죠. 등지는 부분. 등지는 부분이 배가 아니죠. 그 등입니다. 등. 등, 배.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이렇게 등지는 부분, 등지는 부분, 등배, 등배입니다. 그래서 배경, 그러죠. 배경, 배신, 그, 그 배경, 그 배, 그 배자입니다. 자, 망, 망, 망 할 때 뭐 이렇게 사망, 도망, 그 망이죠. 그 망에서 이런 음을 가져왔습니다. 망. 그리고 우부방이죠. 오른쪽에 있죠. 이게 우부방일 때는, 우부방일 때는 고을읍이라고 그랬습니다. 고을읍, 고을, 고을, 우부방, 우부방, 고을읍, 고을 우부방이다. 그래서 도망, 도망, 도망가고 그 도망, 이 망에서 망을 가져왔고, 그냥 망망, 음만 가져옵니다. 음만, 음만 가져왔고, 고을, 삶의 터전이죠. 고을이라는 것은 그 사람들 삶의 터전이지 않습니까? 고을이, 고을, 고을이 삶의 터전입니다. 그래서 터망입니다. 터망, 터망, 터망입니다. 터망입니다. 그리고 낫면, 우리가 면, 면상 그러지 않습니까? 면상, 미연상, 그 할 때 얼굴, 얼굴 면입니다. 얼굴 면, 낫, 낫, 낫 면. 얼굴 모양입니다. 얼굴 모양, 그냥 얼굴 모양에서 이렇게 글씨를 만든 겁니다. 이게 머리 부분이라고 합니다. 머리 부분이고, 얼굴, 얼굴, 얼굴은 윤곽이, 윤곽이 있지 않습니까? 얼굴 모양, 그 얼굴 모양이고, 그리고 이제 눈이나 입 같은 건 안 그리고 얼굴에서 상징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머리 부분이 있고, 얼굴이라는 것은 얼굴 모양 전체 윤곽이 있고, 가운데 코가 있다. 코, 코를 이렇게 한 겁니다. 코, 사다리 같이, 코, 코를 사다리 같이 했다. 그래서 낫면을 이렇게 얼굴 모양의 낫면을 이렇게 한 겁니다. 코가 사다리 모양이다. 코가 사다리 모양입니다. 사다리 모양, 사다리 모양. 이렇게 머리 부분은 이거, 얼굴 윤곽, 그리고 코 사다리 모양, 사다리 모양. 그리고 이거는 낙수락. 이거는 각각 각자지 않습니까? 이게 각각 각자, 각자입니다. 각각 각. 이게 오래 천천히, 오래 천천히 그, 그 천천히 걸을 쇠라, 쇠라고 그러잖아요. 천천히 걸을 쇠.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그런 건데, 입이, 입이 말이, 입에서 말이 천천히 천천히 전해져 가지고 이 사람은 가고, 이 사람한테 천천히 또 가서 전해지고, 또 저 사람한테 소문을 막 소문나는 거, 소문나는 거. 그 소문 나면은 그 각자의 그 말, 말, 한, 이 사람의 말이 다르고 점점 점점 사람이 가면 와전되는 그, 거기서 어, 와전되고 와전되고 사람, 이 사람의, 이 사람 말은 또 이렇게 말하고, 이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하고, 이 사람은 또 이렇게 말하고, 각자 각자 말이 조금씩 조금씩 틀리드, 틀려지더라. 소문이 날 때. 그렇게 어떤 뭐 소문이 이렇게 정확하게 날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이런 경우의 소문, 이런 경우의 소문에서 이 글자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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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특징을 가져와서 이 글자를 만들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그 사람 말들이 각각 각각 다르더라. 그래서 각각 각입니다. 천천히 말이 이렇게 소문이 나서 오는데 각각 사람의 말이 각 그 입의 말이 다르더라. 각각 각, 각각 각입니다. 각각 각인데 각각 물이 각각 흐르죠. 물이 최초 그, 그 진원지가 있죠. 그, 그 뭡니까? 그 근원지가 있죠. 물의 상, 상수책 근원지가 있죠. 그럼 거기서 물이 흐를 거 아닙니까? 산 꼭대기, 산 꼭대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백두산 천지, 한라산 백록담 뭐 그런데 그런 데서 뭐 물이 흐릅니까? 뭐, 뭐, 그 발원지가 있겠죠. 산이 있으면 그, 그런 산, 그럼 거기서 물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싫어 해가지고 각각 지류, 지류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지류가 또 생기고 각각의, 각각의 또 지류가 이렇게, 이렇게 또 흘러, 지류가 생깁니다. 각각 낙수, 물이라는 것은. 그래서 각각의 물이 흘러가는 그런 낙수, 그거를 뜻합니다. 그래서 낙수, 물, 물, 물 뜻이고 각각, 각각의 흘러가는 락, 락이다. 각각으로 지류를 만들면서 흘러가는 그 낙수다. 낙수 떨어져서 흐르는 물이다. 떨어져서 물이고 각각 흘러간다. 물이 각각 흘러간다. 낙수락, 낙수락입니다.
이게 뜰부, 뜰부자인데요. 뜰부자는 아들이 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이, 아들내미가 수영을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것을 아들내미가 물에서 뜨더라. 수영을 한참 연습을 하더니 뜨더라. 결국에 이 녀석이 떠서 수영을 배우더라. 그걸 보면서 만들어진 글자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물이지 않습니까? 물. 물에서 손, 손이, 손으로 허우적대고 있는 거죠. 손을 허우적대고 허우적대고 아들이 그러면서 그러, 그렇게 막 하더니 수영 연습을 하더니 결국엔 뜨더라. 이 아들내미가 장하다. 뜨더라. 그래서 뜰부입니다. 뜰부. 뜰부. 그래서 부랑자 그러면은 또 떠서 돌아, 돌아다니는 사람, 떠돌아다니는 떠돌이를 부랑자라고 하잖아요. 부랑자. 뜰부입니다. 뜰부. 뜰부. 그리고 위수위, 이 물이고 물수, 물수고 이게, 이게 위 위죠. 밥통 위. 이게 밭전, 밭전에 우리 몸에서 밭과 같이, 밭에서는 양식을, 옛날에는 밭에서 양식을 구했잖아요. 밭에서 양식을 구했습니다. 양식. 그러면 우리 몸은, 신체는 그 영양분이 필요한데 그 영양분이 가려면은 양식을 구해야 되겠죠. 그 양식에서 영양분이 흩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에서, 몸에서 양식을 구하는 것, 몸에서는 양식을 구하는 것은 마치 밭처럼 우리가 밭에서 양식을 구하듯이 몸에서, 몸의 신체 기관들이 양식을 얻어야지 그 영양분을 신체 기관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밭, 밭처럼 양식을 구하는 신체는, 그 장기는 위다, 위. 밥통. 보통 위에서 야, 어, 밭, 밭, 밭에서 양식을 구하는 것처럼 위에서 우리 몸, 몸, 몸이, 몸 각각 부분 부분들이 어, 위에서 양식을 구하더라. 그래서 위, 위, 밭과 같은 위, 몸에서 밭과 같은 위. 그래서 위입니다. 그 위, 이제 위에서 음을 가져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뜻을 가져왔습니다. 뜻. 그래서 위수, 위수라고 하는 물, 위수광, 위수광, 위수강, 위수라는 물이 웨이수, 그 중국에 있었나 봅니다. 그 위수광, 그 위수, 위수위입니다. 이 위에서 음을 가져왔고, 그 물, 위수광, 위수강, 그 위수라는 물 이름입니다. 물 이름. 이게 뜻을 담당했습니다. 물 위, 위수 위, 위수 위. 그리고 물 위, 위수위까지 했고, 이게 이제 누를 거, 운거할 거, 의지할 거. 운거하다. 운거하다는 게 움켜서 이렇게 움켜서 그 위에서 이제 움켜서 이렇게, 이렇게 포획해서 위에서 호랑이가 돼지 그런 모습인 것 같은데요. 그 호랑이 호, 이게 호랑이 호자지 않습니까? 호랑이 이제 이건데 빼고 호랑이 호, 호랑이가 이제 돼지 축, 돼지 축, 축자잖아요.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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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돼지입니다. 돼지, 돼지, 돼지를 나타내는 거죠. 돼지 해, 돼, 돼지 해.
아무튼 이게 호랑이 발입니다. 이게 호랑이 손입니다. 호랑이 손, 손수. 호랑이 손으로 돼지를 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누르고 움키는 것이죠. 호랑이 손, 호랑이 돼지, 돼지를 호랑이가 누르고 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웅거, 그 위에서 웅고하고 또 이제 누르고 의지한다, 뭐 그런 뜻이 있고, 거자입니다. 거자. 누를 거, 웅거할 거, 누를 거, 웅거할 거. 그리고 이제 경수 경자인데요. 경수 경자는 이게 이게 뭐죠? 이게 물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물이 물이 먼저 그 최초 물이 산에서 이렇게 이렇게 물 있지 않습니까? 물이 이제 최초 근원지 한 곳에서 그 수원지 한 곳에서 물이 흘러 내려온다. 물이 그러면 수원지가 한 곳에서 흘러 내려와서 이제 지류를 여러 가지 지류를 만든다. 물이 흘러 내려온다. 물이 흘러 내려와서 그러면서 각각의 강들을 만들어간다. 장공이 만든다는 뜻이죠. 이 물이 흘러서 내, 내려가면서 만들어간다. 물줄기를 만들어간다. 물줄기 경자입니다. 이게 물줄기 경자인데 물줄기 경자에다가 물수가 붙었어요. 물수가. 그래서 경이라는 경이라는 여기서 음을 쓰고 이 물이 이제 뜻을 담당하는 거죠. 경수라는 경수라는 게 있다면 경수가 뭐 대 대변, 소변, 뭐 대소변, 그리고 뭐 그 뭐 이렇게 월경 그 하는 여자들 그 그런 걸 다 통칭해서 그 경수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물 이름, 물 이름이랍니다. 물 이름, 물 이름이 경수강이라고도 있었나 봅니다. 위수강이 있었듯이 옛날에 경수강이라고 있었다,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물 이름 경, 통할 경, 뭐 그런 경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경수경이라고 이렇게 글자 경수경이랍니다. 경수경. 그러면은 이게 물줄기 경에서 경을 가져오고 경수, 이 물에서 뜻을 가져와서 경수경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